안녕하세요. 곰돌이 분양티비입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오 차 아파트가 드디어 오픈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부터 정계약서 발행, 반드시 시월 팔일까지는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연락주시면 로얄호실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친절하게 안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전화 일육팔팔 삼일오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총 칠백이십이 세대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의 규모로 건설이 됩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삼백구십구 다시 십삼 번지에 이천이십팔 년 유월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일부 세대는 바다와 호수의 아름다운 전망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타입은 팔십사 타입, 구십구 타입, 백오 타입, 백십오 타입, 평형으로는 서른네 평, 서른여덟 평, 마흔 평, 마흔다섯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팔억대, 구십구 타입 구억대, 백오 타입 십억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 조건은 오 퍼센트입니다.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 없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프라이빗 수영장, 사우나, 골프 스크린, H with pet, 게스트하우스 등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단지 바로 옆에 현송초등학교와 현송중학교가 있어서 큰 길을 건널 필요 없이 안전한 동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도보 학세권입니다. 그 밖에 도서관과 다목적 체육관과 수영장이 있는 복합문화도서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 연송고등학교, 포스코고등학교, 채드윅 국제학교, 과학예술영재학교, 인천대 송도 캠퍼스가 있습니다. 생활인프라는 대형 코스트코와 롯데마트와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엔씨큐브 커넬워크와 트리플 스트리트가 있으며 이랜드 콤플렉스와 롯데몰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이 추가 건립이 될 예정입니다. 바로 옆 부지인 엠와이브 부지에는 오성급 호텔과 공연장, 상업시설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대표전화 일육팔팔 삼일오칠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안내 도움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드시 시월 팔일 화요일 전까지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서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전문가와 검토해보시고 결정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최고의 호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